자, 이어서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까지 우리가 한 프로그램들은 전부 그 변수죠. 변수를 우리가 직접 입력해 줬어요. 그죠? 일단은 지금까지 if문 배웠고 while문 배웠어요. 그거 이제 잠깐 머릿속에 지우면 안 되고 약간 치워놓고 그냥 해도 되는데 조금 더 재밌는 걸 만들기 위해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구구단이라는 것 1이라고 넣어줬잖아. 그죠? 넣어줬잖아요. 근데 이게 대부분의 프로그램, 우리가 쓰는 프로그램은 우리가 필요한 값을 사용자가 넣어주잖아요. 예를 들어 구구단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면 사용자가 9단 보여줘라고 하면 사용자가 9단이라는 걸 넣어주든지 아니면 버튼을 누르든지 하잖아요. 근데 지금 파이썬에서는 우리가 그런 화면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니까 사용자가 9라는 걸 넣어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우리가 구구단 이렇게 2단이라고 뭐 정해놓고 돌아가는 거잖아. 그래서 이것들을 조금 더 재밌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카드라고 할게요. 일단 카드라는 변수를 만드는데 카드는 input이라고 해요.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프린트라고 해요. 그래서 카드를 프린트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일단 제가 돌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카카오라고 칠게요. 치면 네, 카카오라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카드라는 변수에 input을 넣는데 이 input은 사용자가 값을 넣어줄 때 그 값을 카드에 넣어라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계속 직접 변수에다가 값을 넣어줬지만 이렇게 input이라는 걸 쓰게 되면 특정 변수에 사용자가 넣은 값을 넣는다는 것이. 지금 이렇게 하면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네이버라고 쳐. 그럼 네이버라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에 네이버라고 들어가고 카드에 네이버라는 게 출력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요거 기다릴 때 여러분 여기다 값을 치고요. 값 네이버 롯데 카드라고 치고 엔터 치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들어가지는 거야. 근데 이렇게 쓰면 좀 바보 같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지 모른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자리에다가 말을 써주는 거야. 카드 이름을 입력하세요. 이렇게 땡땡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 카드 이름을 입력하세요. 그래서 내 카드는 롯데 카드예요 라고 하는 거지.
됐죠? 그러면 이제 좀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죠. if라고 하는 거지. If 카드가, 이게 지금 문자니까 카드가 롯데카드이면, 앞에 배웠던 걸 쓸 수 있죠. 롯데, 프린트 해야겠지. 롯데카드 회원님 안녕하세요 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else if 또 써볼까요? 카드가 네이버 카드 그러면 네이버 카드 회원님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또 하나 더 해볼까요? <laughs> 카드가 또 뭐 있을까? 삼성카드 그래서 보세요라고 해보자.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여기 있는 게 아니야. 그럼 else라고 해주면 된다고 했죠. Else 그냥 회원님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거죠. 물론 빠졌네. 저 올바른 방법인가? 이렇게 해서 넣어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우리가 카드 이름에 롯데카드라고 치거나 네이버 카드라고 치거나 삼성카드라고 치면 이 중에 하나가 작동하겠죠. 일단 뭐 네이버 카드라고 해볼까? 네이버 카드. 지금 프린트문이 있어서 그렇죠? 네이버 카드 회원님 안녕하세요. 그냥 또 뭐 있지? 신세계 카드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여기에 없으니까 else가 실행되겠죠. 회원님 안녕하세요가 나올 거예요. 회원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사용자가 넣은 데이터를 가지고 <clears throat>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를 하나 내볼까요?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10이라고 썼어요. 그러면 출력은 뭐 회원님 안녕하세요 나올 거야. 그런데 이 10이라는 이 숫자가 우리가 보기엔 숫자죠. 컴퓨터 입장에서 이거는 문자일 것인가 아니면 숫자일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해봐야 돼요. 만약에 10이 숫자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좀 다 지우고, 그냥 요것만 지울게요. 카드, 만약에 숫자면 카드 더하기 10이라고 했을 때 작동이 돼야겠죠. 숫자 더하기 숫자니까.
이렇게. 그죠? 돌려볼게요. 제가 여기다 10이라고 넣어볼게요. 지금 여기서 숫자 카드가 10이면 10 더하기 10이 나와야 되죠. 오류가 나요. 보시면 얘는 int가 아니다라는 뭐 이런 뜻이 나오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input으로 받는 것들은 전부 다 문자라는 거예요. 전부 다 문자. 그래서 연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아, 이게 지금 맞는지 제가 정확하지 않은데 잠깐만 해볼게요. 10, 아, 이렇게 요 앞 요거를 입력받고 얘는 int형이에요 라고 바꿔주면 여기에 숫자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int형, 제가 처음에 왜 이거 설명할 때 파이썬은 변수를 알아서 넣어줍니다 라고 했잖아요. input은 그 문자열로 반환을 하니까 문자열로 값을 전달해요. 그래서 이 앞에 int 얘는 정수형이다 라고 명시해주고 이렇게 괄호로 싸주면 얘가 숫자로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뭐 이해가 안 되셔도 괜찮은데 지금 우리가 만들 게 문자열로 계속 뭘 만들기가 좀 쉽진 않아요. 예제가 예를 들어 뭐 돈을 넣는 거 빼는 거 이런 걸 할 건데, 그래서 일단 요거는 그냥 이렇게 계속 쓴다. 그 이유는 이 input으로 들어오는 값이 문자열인데 우리는 이걸 숫자로 바꿔주기 위해서 int라고 이렇게 적어준다. 그러니까 이 말은 int는 정수를 의미합니다. 지금 여기 input으로 들어온 값은 정수야. 그래서 10, 숫자 10이라는, 그러니까 문자 10이라는 게 들어오고 얘가 여기서 이제 문자로 된 10이 들어오고요. int에서 숫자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카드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좀 재밌는 걸 해볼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일단 뭐 몇 가지 좀 해봐야 되니까 나이라고 해봅시다. 나이는 숫자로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int input 당신의 나이는 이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이렇게 쳤을 때 갑자기 중간으로 온다. 여기 지금 막 커서 여기 있죠? 이거 지금 정상이 아닌 거예요. 왜냐면 원래 같으면 여기서 치면 앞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중간으로 오죠. 네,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제가 닫는 괄호를 하나 빼먹었기 때문에. 네. 항상 열면 닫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이가 들어왔어. 그래서 우리는 if문을 쓰겠습니다. if 나이가 만약에 19세보다 낮아. 그럼 얘는 미성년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else if 나이가 몇 세까지 하지? 30세 미만이면 프린트 청년에 해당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몇 세까지 있을까? 나이가 뭐 한 요즘 중년층이 몇 세쯤 될까? 한 55세 할까요? 중년층이시군요. 그 다음에 그냥 else 합시다. 55세보다 많으면 노년이라고 하기 좀 그렇긴 한데, else는 조건이 필요 없죠. 노년? 노년이란 말이 좀 별론가? 인생의 지혜가 많으시겠네요 라고 <laughs> 해봅시다. 사실은 근데 정확하게 하려면 그 는을 다 붙여야겠죠. 지금 이게 19세 미만이니까 미성년자 맞고, 얘는 30세도 포함시켜줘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당신의 나이는 25세라고 쳐보죠. 그 다음에 청년에 해당합니다 라고 뜨죠. 저 눈에 뭐가 들어갔나 봐요. 그러면 또다시 돌려볼게요. 당신의 나이는 뭐 60세다. 인생의 지혜가 많으시겠네요 라고 뜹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값을 입력받아서 뭘 만드는 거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내가 계속 이렇게 F5번 눌러서 다시 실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좀 불편하단 말이지. 어떻게 하냐면 아까 자판기 이야기하면서 계속 반복된다 그랬죠. 얘를 반복문 안에 집어넣으면 돼요. 일단 요 밑에다 만들게요. 반복문은 while이라고 했습니다. while 조건은 참이, 우리는 무한 반복을 할 거니까 참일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볼게요. 그래서 뭐 아까 여러 가지 이야기 했죠. 뭐 아까는 지갑이 뭐 10원이 있을 때, 지갑이 뭐 5원보다 많을 때 이렇게 하면 무한히 반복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걸 없애고 얘가 그냥 참이다라고 명시해줘도 돼요. 이 자리에다가 참이다, true라고 해줘요. 이렇게 하면 여기에 조건이 들어가는 자리인데 얘는 true라는 건 참을 의미해요. 그래서 무조건 참이라고 인식을 해요. 그럼 무조건 반복하겠지. 이렇게 하고 얘네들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그래서 Ctrl X 그래서 엔터 치시고 Ctrl V 하면 되는데, 문제가 있죠. 이렇게 하면 이 밑에가 다 앞으로 가버렸잖아요. 이렇게 되면 요게 반복문이 돼버리는 거예요. 계속 나이만 물어본다고. 1, 1, 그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이 모든 코드가 반복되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쭉 드래그 하시고 탭키를 딱 누르면 안으로 들어가집니다. 탭키가 뭔지는 아시죠? 그 ESC 밑에 밑에 있는 키. 눈에 뭐가 자꾸 들어가서 일단 좀 작동해 볼게요. 저의 나이는 뭐 35 이렇게 칩니다. 중년층에 나오고 40, 20세 청년에 해당합니다. 5살 미성년자, 66살, 600, 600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계속 반복이 돼요. 그러다가 끄고 싶을 때가 있잖아. 어떡할 거야? 어떻게 끌 거예요? Ctrl C 누르고 끌 순 없잖아요. 프로그램이 꺼져야 되니까. 그럴 때 아까 왜 제가 브레이크 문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If 나이가 만약에 999일 때 브레이크 하겠다 라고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 개발자만 알아. 999가 넣으면 꺼질 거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사용자들도 알아야지. 999를 입력하면 종료함 라고 표시를 좀 해줄게요. 자, 돌려봅시다. 나이는 25살, 30살, 35살, 그다음 999 넣으면 네, 꺼지죠. 프로그램이 종료되는 거예요. 이래서 브레이크 문이 이럴 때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이제 좀 극단적일 수는 있는데 저희가 지금 조건문 하나 했잖아요. if문 쓰는 방법. 그 다음에 반복문, while문 했잖아요. 반복문 하나 더 있긴 해요. 그건 좀 이따 다음 강의 때 설명할 건데 어쨌든 변수 이야기 했고요. 반복문 이야기 했고요. 조건문 이야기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사실은 이것만 조합해서 원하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뭐 이쁜 그 윈도우상에 돌아가는 그런 거 말고 파이썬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사실은 거의 다 만들 수 있다고 봐야 돼요. 뭐 그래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모든 프로그램들은 대부분의 내용은 조건문과 반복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컴퓨터가 사람이 이제 정해놓은 조건에 따라 움직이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런 조건에 따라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으면 뭐 모든은 아니고 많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또 알려줬잖아요. 그 값을 입력받는 거, 사용자한테. 지금 이렇게 값을 입력받는 거. 요것만 있으면 사실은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겠어요? 되겠죠. 뭐 이것만으로 가능한가? 예, 가능합니다. 사실 대신 이제 코드가 좀 길어지고 복잡해지긴 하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고급 기술들이 쓰이는 거지, 기본적인 형태는 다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if문과 반복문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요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의에서 이걸 이용한 곱하기나 아니면 자판기 그런 내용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봐요.